안녕하십니까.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온라인평생교육원 연구교수 정준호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 속에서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시는 훈련기관 관계자 여러분을 대상으로 발표를 드리게 되어 참으로 뜻깊게 생각합니다. 직접 여러분들을 뵙고 말씀을 드린다면 더욱 좋았겠으나 현재 상황에 따라 영상 배포 방식으로 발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온라인 평생교육원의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을 통한 직업훈련의 효과 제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잘 경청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본 발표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의 배경 및 정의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 온라인 평생교육원에서 적용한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 모델 유형 A와 B에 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 배경 및 정의에 대해 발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전 사회적으로 많은 영향을 끼쳤고 직업교육 훈련 분야에서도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직업교육 훈련 분야에서는 그동안 훈련생들이 집체 방식으로 강의실, 실습실 등에 모여 교육훈련을 실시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현 코로나 상황에서는 이러한 방식으로는 교육훈련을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이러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blended learning, flip learning 등 새로운 교수 방법이 개발되고 있고, 정부의 디지털 뉴딜 정책에 따라 여러분께 무상으로 지원드리고자 하는 LMS 기반 교육훈련이 변화의 중요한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며 다양한 에듀테크 솔루션의 지원으로 우리는 STEP LMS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을 통해 직업훈련의 효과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교육 및 훈련 전반은 전통적인 방식에서 LMS 기반 교육훈련으로 패러다임이 전환될 것이고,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같은 상황이 사, 오 년 주기로 반복될 것이 예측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의 new normal은 직업훈련과 교육에 있어 새로운 생태계가 조성될 것입니다. 현재 힘든 위기 상황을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전환하고 STEP 기반 스마트 혼합 훈련을 통해 여러분의 노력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Blended learning 방식의 직업교육 훈련, 즉 혼합훈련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극복하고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횟수에 상관없이 반복학습이 가능한 온라인 학습의 장점과 교수자와 학습자, 학습자와 학습자 간의 상호작용을 최대화할 수 있는 오프라인 학습의 장점을 적절하게 혼합하여 최대의 학습 성과를 이끌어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STEP 엘엠에스가 이러한 혼합훈련을 제대로 실시할 수 있도록 하는 주춧돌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의 목적은 직업능력 개발의 대상이 전 생애로 확대되었고 전통적인 집체훈련 방식의 직업교육 훈련의 한계를 보완하고 학습자의 개개인별 맞춤형 평생 직업능력 개발을 위함입니다. 그 활용 방법으로 온라인과 오프라인 학습의 연계를 기반으로 각각의 교수학습 방법, 장점들을 결합하여 실시하는 것입니다. 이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 방법을 잘 적용한다면 학습자 스스로의 자기주도 학습, 학습자의 적극적인 능동적 학습, 학습자와 학습자 간, 학습자와 교강사 간, 학습자와 콘텐츠 간 상호작용이 창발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교강사님들께서는 기존의 교과 내용에 대한 teacher로서의 역할보다는 facilitator로서의 역할이 요구됩니다. 스마트 혼합훈련을 통한 직업능력 개발을 실시하여 점차 훈련생들이 시대가 요구하는 창의적 인재, 협력 역량 강화를 통한 소통형 인재, 융복합적 문제 해결형 인재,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리더로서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온라인 평생교육원에서 현장에 적용하고 그 사례들을 수집하여 개발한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 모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 평생교육원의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 모델 유형 A와 B의 개관입니다. 유형 A는 원격 훈련과 집체 훈련이 하나의 교과 차시로서 유기적으로 연계된 학습 과정으로 적용합니다. 유형 B는 원격 훈련과 집체 훈련이 각각 독립적으로 진행됩니다. 난이도에 따라 각 훈련의 순서를 효과적으로 배치하는 것을 검토해야 합니다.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각각의 모델 유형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 모델 유형 A입니다. 유형 A는 하나의 교과 차시 내에서 원격 훈련과 집체 훈련이 유기적으로 연계된 형태입니다. STEP 공공 콘텐츠나 훈련 기간에 자체 조달 콘텐츠를 사용하는 원격 보조 훈련 또는 실시간 화상 강의 등 쌍방향 훈련을 실시하여 원격 훈련으로 이론 학습을 진행합니다. 여기에서의 목표는 기본적인 이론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온라인 콘텐츠를 바탕으로 훈련생들이 자기주도 학습을 실시하기 때문에 훈련생들과 주기적인 상호작용을 실시하셔야 훈련생들의 학습 이해에 도움이 됩니다. 훈련생들의 질의에 주기적으로 피드백을 제공해 주시길 바랍니다. 평가 방법으로는 과제를 출제하시거나 퀴즈를 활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사전에 원격 훈련으로 이론을 학습한 후 집체 훈련으로 모여서 심화학습을 실시합니다. 여기에서는 원격 훈련으로 학습한 이론, 지식에 대해 토론을 실시하거나 온라인에서 이론을 학습한 후 출제하신 과제를 기반으로 그 문제를 팀별로 해결해 나가는 수업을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원격 훈련에서 학습한 이론을 집체 훈련에서 실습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유념하실 점은 집체 훈련을 시작하실 때 수업의 도입으로 반드시 원격 훈련으로 사전에 학습한 이론에 대해 훈련생들의 이해도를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훈련생들이 잘 이해하였는지 퀴즈나 질의응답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평가 방법으로는 팀 협동학습을 실시한 수행활동 성과 작성 및 각 팀별 발표 등을 실시하거나 실습을 진행하는 훈련생들의 학습 내용, 활동을 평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수업을 마무리하시면서 다음 차시에 진행될 원격 훈련의 온라인 컨텐츠 이론과 원격 훈련 후 집체 훈련에서 그 이론을 바탕으로 진행할 학습 활동 등을 안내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 차시가 끝나면 훈련생들은 온라인 컨텐츠를 활용하여 스스로 본인이 부족한 부분에 대해 반복 학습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컨텐츠를 통해 반복 학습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은 훈련생들에게는 이를 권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그들의 온라인 반복 학습 과정에서 훈련생들의 질의에 피드백을 제공해 주시는 상호작용을 실시해 주신다면 훈련생들의 훈련 성과가 보다 높아질 것입니다.
다음은 모델 유형 B입니다. 이는 원격 훈련과 집체 훈련이 하나의 차시가 아니라 각각의 차시로서 독립된 과정입니다. 한 차시로 STEP 컨텐츠 또는 자체 조달 컨텐츠로 온라인 학습을 실시하거나 실시간 화상 강의를 진행하십니다. 여기에서는 훈련생들이 이론을 이해하고 숙지하는 것이 그 목표입니다. 집체훈련에서는 실습활동이나 실험 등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교강사 여러분들께서 유념하실 점은 훈련의 난이도 수준에 따라 원격 훈련을 먼저 배치할지 집체훈련을 먼저 배치할지 훈련 순서를 검토하는 것입니다. 직업훈련에서 난이도가 낮은 것부터 점차 높은 것으로 진행하는 것이 그 훈련 성과가 보다 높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훈련 교과 과정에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을 적용하여 운영하시기 위해 예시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 모델 유형 A를 적용해 본 예시입니다. 예를 들어 C 언어 프로그래밍이라는 교과를 가르치신다면 다음과 같이 교과 차시들을 구성하여 진행해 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온라인 컨텐츠로 사전 이론 학습을 실시하고 집체훈련에서 그 이론을 바탕으로 컴퓨터로 실제 프로그래밍을 해보는 실습을 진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각 차시가 끝나고 다음 차시를 진행하기 전 학습이 더 요구되는 훈련생들에게 온라인 컨텐츠로 반복 학습을 하게끔 유도하신다면 훈련생들의 이해도가 보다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 모델 유형 B를 적용해본 예시입니다. 첫 번째 예시와 같이 각각의 차시들을 원격 훈련과 집체 훈련으로 교강사님들 재량으로 훈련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잦은 빈도로 집체훈련이 어려우실 경우 전공 기초와 같은 이론학습을 온라인 컨텐츠나 실시간 쌍방향 강의로 진행하시고 심화 이론학습을 집체훈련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시는 온라인 컨텐츠의 내용이 난이도가 높은 경우입니다. 이 예시와 같이 난이도가 낮은 파이썬 이론학습을 집체훈련으로 실시하고 그보다 난이도가 높은 파이썬 프로젝트 콘텐츠 학습을 온라인 컨텐츠로 진행하시는 순서로 훈련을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훈련생 교육에 대한 열정과 많은 헌신, 노력이 직업훈련의 성패의 가장 큰 핵심 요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국가적으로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이 국가의 중차대한 과업에 여러분께서 중요한 임무를 다해 주신다면 STEP 기반 스마트 혼합훈련을 통한 직업훈련은 반드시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